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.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번 주 뉴욕 증시는 미국의 물가 지표를 주시하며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지난주 뉴욕 증시는 올해 들어 최악의 날과 이 최고의 날을 며칠 사이로 겪으며 또 최악의 변동성을 보여줬죠. 이번 주에는 미국의 주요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. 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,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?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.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. 대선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후보와 달리 이 대통령이 되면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독립성을 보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해리스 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이 연준의 기준금리 결정에 발언권을 가져야 한다라고 주장한 것에 반대 입장을 밝힌 겁니다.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이 최소한 연준에서 발언권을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해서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침해한다는 논란을 불러일으킨 바가 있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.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인 셀시우스 네트워크가 이 테더를 상대로 비트코인 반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당시 이 셀시우스는 테더로부터 유에스디티를 빌리면서 비트코인을 담보로 제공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유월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문제가 발생했죠. 계약에 따르면 셀시우스는 비트코인을 추가 담보로 제공해야만 했는데요. 대신 테더에게 팔억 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유에스디티 이 포지션을 충당하기 위해 담보로 제공된 비트코인을 매각하라라고 지시했습니다.
이제 셀시우스는 테더에게 이십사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되찾기 위해서 법적 대응에 나선 겁니다. 테더 측은 이번 소송을 부당한 자금 회수 시도라고 규정하면서 이 셀시우스가 자신의 문제를 테더에게 떠넘기려고 한다라고 비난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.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결제회사 리플, 이 공식 채널을 통해 새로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, 알엘유에스디의 베타 테스트를 이 리플의 탈중앙화 리퍼블릭 블록체인 리플 레저와 또 이더리움 mainnet에서 시작했다라고 전했습니다. 리플의 알에스유에스디는 아직 구매가 가능하지는 않고요. 또 규제 승인을 대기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 스테이블 코인은 현금 및 현금 등가물로 완전히 뒷받침이 되고요. 또 미 달러와 일 대일로 교환이 가능하다라고 회사 측은 전했습니다. 리플랩스는 삼 년간의 이 증권 소송 종결에 가까워졌다라는 호재에 지난주 이십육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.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.